레일플래닛 철도 이야기 제1화 미스터리 객차. 심심하다. 나도. 아, 왜 이렇게 심심하지? 나도 모르지. 얘들아, 내가 아주 재밌는 걸 갖고 왔어. 바로 처음 보는 객차야. 와, 재밌겠다. 바로 그것은 구도색 조저항? 어때? 아니, 이 객차는 내가 설명해주지. 바로 이 객차는 초저항 형님의 객차야. 초저항 형님이요? 뭐? 뭐? 우리보다 먼저 달리는 기차. 그래, 나도 알고 있지. 지씨 형님. 그래. 그러자 객차가 말했어요. 난 조저항의 객차지. 야! 우당탕 쿵쾅 와장창 난장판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